호빵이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너무 추워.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아, 네, 아, 너무, 오늘 오랜만에 뵙는데 그, 뭐야, 굉장히 샤랄라 하셔가지고, 우리나라 굉장히 아름다우시네요.
아하. 쫀지님 방에서 막 나 이쁘다고 하면은 막 강퇴했다던데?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아, 어.
<laughs>
십오 강, 십오 강, 십오 강. 우와, 하나 빼고 다 십오 강이네?
딜 대결을 타임 어택으로 배틀템 쓰지 않고 육 티어 레이드로 루베루스, 쌍내기, 별간 삼판 이선승제로 해서 하는 게 어떨까요?
네. 음. 육 티어로 한다고요?
네, 혹시 제가 스펙이 너무 딸려서 그런데 그, 아, <laughs> 제가 스펙이 너무, 제가 그러면 너무 딸리잖아요, 너무.
뻘뻘한 적 없는데. 안 돼요. 응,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스킬을 찍은 지 오래돼가지고 기억도 안 나는데?
이거 닉네임만 빼면 다 좋은 캐릭 같아.
나 뭐 했더라? 갱열파 찍었었나?
닉네임이 고추문이야.
이거 찍어놓은 걸로 쓰면 안 되나? 이제 뭐 순서 정하는 거예요?
예, 예. 가위가위보로 정하죠. 하나, 둘, 셋.
바위! 저기요.
빠!
저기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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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왜, 와!
다시!
하나, 둘, 셋. 아, 왜 말 안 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먼저 하기 너무 싫었어가지고. 하나, 둘, 셋, 무!
바위! 아씨.
오케이. 네, 먼저 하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왜 이렇게 빨리 쳐, 이거? 뭐야? 야, 딜 진짜 세긴 하다, 근데. 응, 안 아파. 아씨. 아! 아, 이럴 수가! 아, 어디 가는 거야! 아, 제가 이거, 이, 아, 에임이 너무 안 익숙해가지고. 나 꼈어. 아씨. 아, 꼈어! 아씨. 아, 왜 이게 안 맞지? <laughs> 에이, 어떡해. 유성강점 마스터라고 했지?
이렇게 내가 쓰던 캐릭이랑 공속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차징 속도가 달라가지고. 하! 아! 제발! 이러지 말자. 아씨. 아, 근데 아프진 않은데, 씨, 딜을 하나도 못하네. 다 잡아가거든. 아, 야, 이거 진짜 근데 너무 못했다.
와, 이거 너무 빠른데요? 이 진짜 빨라. 사 분 컷 했잖아. 루메로스 지금 사 분 몇 초 컷 한 거야. 일단 저 그거 하겠습니다.
넵. 잘 어울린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책임 주는 수가 있어. 와, 뭔데 딜 좋은데? 아, 이게 창술 레벨이 구백삼십인데 그 정도 딜 나와야지.
왜 맞지? 음.
야, 근데 루메루스는 좀, 아, 패턴이 그래도 제일 익숙한 애인데. 와, 데모닉 딜 세잖아. 내 딜이 저거보다 잘 나왔나? 다음 판 요리야. 요리 빼고. 아, 근데 제가 진짜 쌍내기랑 벨가는, 루메는 제가 익숙한데 걔네는 한 적이 없는데. 한 번도 솔플 해본 적이 없는데. 아, 실말 때문에. 오케이, 그럼 저 음식 안 먹고 할게요. 마나 음식은 먹어도 돼? 마나 음식도 먹지 말까? 어차피 근데 마나 모자랄 일 없을 때 스킬 못 써가지고.
<laughs> 왠지 내가 이긴 것 같다. 근데 딱, 딱 봤는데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유성광전도 겁내 많이 터지던데? 사 분 오 초, <gasps> 십오 분 오십오 초?
아, 투당 씨.
일단 십오 분 오십오 초는 지났어. 뭐야! 뭐야! 똑같잖아!
사 분 오 초. 아, 똑같아. 동급 아니야? 아, 씨야, 무승부다.
뭔데 이거?
아, 무승부야. 와. 딜적인 면에서는 더 많이 나오셨어요. 하지만 컨트롤과 핵의 차이. 두 번째 판 쌍내기 바로 가보시도록 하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부터예요, 또?
당연하죠.
아, 나 지금 근데 제가 루메는 많이 해봤는데 쌍내기랑 벨가누스 솔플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 저도, 저도 쌍내기 안 해보고 벨가노스 한 번밖에 안 해봐가지고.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진짜, 진짜로.
저번에 쌍내기인가? 그 하는 거 봤거든, 솔플 하는 거.
아, <laughs> 그거 봤어요?
에헤헤.
아이, 걸렸네. 어.
아까보다 익숙해졌으니까 생각해서. 오케이. 합방내면 어떻게 해야 돼? 리셋 시키고 따로 잡아야 되나? 합방이 더 좋아? 같이 가, 같이 잡아야 돼? 큰 점프 맞아도 안 죽겠지, 이거? 아파? 아파. 죄송. 뭐야! 아씨. 와, 씨. 방구 끼는 줄 알았네. 양아치네. 야, 쌍, 야, 얘 양아치다. 와, 몇 번이나 쓰는 거냐? 미쳤냐? 야, 어레기가 공정하지 못하네, 이거. 차라리 벽이 잘 된 걸 수도 있어.
아, 정령포 써야 되는데. 오, 빠르네? 아, 근데 백, 백내기가 이게 딜 넣기 빡세가지고. 이거 맞아주고 일부러. 큰 점프만 피하고. 그, 그거 터졌다. 상열, 상열 터졌다, 상열. 아, 이거 지진 걸리지? 아, 씨, 맞다, 씨. 아, 삼백만? 이거 앙 회장님 아니에요. 다른 분 거임, 다른 분 거. 아, 이거 맞아! 어차피 안 죽으니까 괜찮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너무 길어. 각성기 써야지, 각성기 맞지? 각성기도 안 썼다. 센 거 맞아? 십사 분 이십칠 초!
십사 분 이십 초 너무 빠른데?
저래놓고 또 빨리 잡으려고, 씨.
화이팅!
아, 나이스! 아, 아니, 끊긴 거 아니야. 아니네. 아, 저거보다 나 각, 각성기를 처음 봐서. 원래 데모닉이 생각보다 센데? 제발 합방! 제발 어레기 합방! 어레기 갑자기 나타나서 브레스 한 번만 쏴줬으면 좋겠다. 내가 십사 분 몇 초였지? 창술보다 세다고. 언젠 창술이 더 세다더니. 억제 트릭이 나오고 나서 그런가? 아, 합방에서 컨트롤 잘하면 더 빠를 수, 아, 맞네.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네. 크루얼이 무슨 스킬인데요, 저기서? 큐더블유알, 에이에스디에프 중에? E? 아. 아, 롤 드레이븐 구. 아, 저거. 아, 저거. 한 이백사십만 박히는 것 같은데, 여섯 틱. 정령포 칠백만인데, 저건 쿨이 생각보다.
안 돼! 아, 다행이다.
아, 까비요!
씨.
아, 저거 얼었어야 되는데, 씨. 흑내기야, 힘을 내, 제발. 아, 나 아까 지진 걸린 것도 좀 있다, 근데. 근데 딱 보기에 큰 데미지는 정령포, 그, 창술이 더 센데, 지속딜이 데모닉이 좋은가? 첫 판은 비겼어요. 진짜 똑같이 끝났어. 십오 분 오십오 초. 둘 다. 블레이드는 모르겠어요. 블레이드는 파티풀에 더 좋지 않을까? 아, 저거 딜 한 방에 삼백만 들어가는데? 블레이드 하던 분들 몰라 갈아탔잖아. 오레님도 그렇고. 지진! 얼려줘, 제발! 제발, 어레기야, 브레스 힘을 내. 제발, 양양 뻗지 말고. Breath, backstep breath. 돌진만 계속하자. 사라져! 나이스. 계속 은신만 해라. 아니, 블레이드 재밌는데? 근데 세, 세긴 세다, 근데. 크루얼? 저게 되게 쿨이 짧네. 이쁜 애들이 블레이드 한다고? 그래서 내가 하는 건가? 죄송합니다.
몇 초지? 내가 몇 초였는지 모르겠다. 이십 몇 초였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레기 도망가! 아, 돌진 걸렸어! 아, 진짜 조금이라도 딜로스 났어야 되는데. 어레기 돌진 좀 해줘, 제발. 제발! 조금만 더! 내가 몇 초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 이거 이길 것 같다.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씨부레.
아, 다행이다! 오, 이겼다! 와, 야, 데모닉 왜 이렇게 세냐?
어때요? 컨트롤은 훌륭하지 않습니까?
어.
컨트롤 완전 잘하고.
아, 역시 쫀지님 듣던 대로 컨트롤이 남다르시네요, 진짜. 볼 때마다 수지랑 닮았냐고. 왜, 뭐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난 걸 어떡해. 나는 수지 닮았으면 저기 쫀지님 이종석 닮았잖아, 그치? 나만 죽을 순 없지. 같이 죽어야지. 어, 이거 집중할게요. 아, 이게 막타가 안 들어가냐? 일단 권능부터 챙겨 먹고 맞지? 아, 나 벨가솔플 처음이라 가지고. 물약은 많으니까 몸살이지 말자. 와, 씨, 이게 안 맞아. 권능은 깎아 먹으면 안 돼. 튀어! 야, 여기면 살지? 다행이다. 아, 씨. 아. 야, 나 벨가누스를 안 오다 보니까. 제발 옆으로! 쫄지 말자. 나는, 지금 난 구백삼십 창술이라고. 맞아도 안 아파. 아, 피해! 아, 씨! 아, 왜 저걸 못 맞추지? 바본가?
약 하나 미리 먹어야겠다. 못 쓰, 못 쓰지? 아, 정령포 씨 써야 되는데. 호크 안 버렸어요. 호크 잠깐 여름휴가 빼고. 아, 이거 안 들어갔다. 갔다! 아, 이거 그 스탠스 바꿔서 올걸. 이동기 하나 빼고 왔다. 아프지 않아, 아프지 않아. 전혀 아프지 않아. 뭐야, 뭐야, 뭐야. 아씨! 이거 돌아야 되나?
아! 와, 놀래라, 씨. 안 돼! 십일 분 삼십구 초. 잘 한 거야? 근데, 아니, 근데 위치가 이게 또 조금 중요하니까.
아, 너무 빠르신데? 아, 이거 제가 배틀템 쓸 때보다 더 빨라요.
십일 분 대? 십일 분 십칠 초? 이십칠 초?
개망했다. 아, 이하면 안 되겠지?
아싸, 각성기 비싼 빗나갔다.
이거 아예 안 바꿔요.
<clears throat> 일단 각성기 빗나갔어.
그래도 상대방에 대한 예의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래놓고 빨리 잡으려고.
망하지 않겠어.
창술이 잘 나왔어? 방금 근데 자리도 내가 좀 그래도 괜찮았어. 그렇게 먼 자리가 아니고. 하울링 삥 났어. 저거 근데 하울링도 몹한테 맞춰야 적용되는 거예요? 버프잖아? 죽어라! 죽어라! 죽어! 아, 몹한테, 아, 그 용포처럼 배마. 십일 분 삼십구 초. 뭐지? 쫀지니 왜 이제 삼중첩이야? 안 먹었나? 근데 창술이 조금 더 유리한 것 같기도 해. 창술은 멀리서 때릴 수 있으니까. 지금 참 채팅창 흘끔거릴 그럴 때가 아닐 텐데.
아, 응원이 아니라 근데 쫀지님 잘하시니까. 데모닉도 세고. <clears throat> 딜빵 머선 일이고 지금 일 대 영이야 일단. 어, 권능 깎았다. 야, 모자 벗는 여유까지.
지치겠습니다. 아, 최선을 다하려고 했는데, 아, 지칠게요, 여러분들.
왜?
아, 이건 안 된다. 어, 처음에 궁 삥 내가지고 장식이 너무 안 채워져.
왜?
딜 로스가 너무 심해. 지지 쳤습니다.
아, 그, 아니, 한 번 뭐 더 하셔도 됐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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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어차피 송군데 이게,
아유, 고생하셨어요. 예.
아, 너무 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제가 더 감사하죠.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아유, 찝찝하네, 되게. 원래 못하는데, 운이 좋았어요. 가끔씩 한 번씩 포텐 터질 때 있잖아.